박수천 회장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그 이번에 8월 1일 날 오후 2시에 국회의원회관 대강당에서 월참 정상화를 위한 결의대 이걸 하신다고 하시는데 그 내용이 사실 뭐 그냥 하신다 이런 것보다도 그 세부적인 내용이 좀 궁금해서 왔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보니까 여러 가지 그 중에서도 제일 궁금한 게 이 뭐 보니까 뭐 격려사 뭐 특별 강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다 거물들이시더라고요.
<laughs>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그래서 아니 이분들하고는 어떤 관계가 있으신가 이게 제일 궁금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 우리 김동신 전 국방부 장관하고는 뭐 어떤 관계이신지 그것 좀 궁금했습니다.
아, 그거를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왜 이런 그 결의대회를 했느냐, 그거에 대해서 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예, 참 그러네요.
그래서 작년 그 5월 1일 날 그 정상화 추진위원회가 발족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5월 15일 날 정진호 회장을 만나서 당신 하나 때문에 20만 전우가 이렇게 고통을 받고 있으니 모든 책임을 지고 깨끗이 물러나라.
네. 예, 예. 예. 예.
그랬더니 물러나, 난 못 물러나 이러고 벌떡 일어나서 그냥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러면 앞으로 박수천이 원망하지 마.
예.
제가 그러고 해줬거든요.
예, 예.
그때부터 아하, 저 사람이 재판을 좋아하니까는 재판으로 하게 보면 이게 1년 2년 질질 끌다 보면은 우리 이 상태로 가면 우리 그 저 조직은 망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은 지난 3월 달에 임시총회를 소집하기 위해서 전국을 그 다녀서 일일이 대의원들하고 대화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렇게 나가지고 결국은 이제 40여 명이 그 이제 자기가 소를 취하는 바람에 이 저 지도부가 지금 공멸한 상태에 있고 식물단체가 장기화되고 지금 직원들만 있으니까는 저 사람들이 무슨 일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걸 질질 끌으면은 안 된다.
네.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벌써 오늘이 그 7월 지금 하순으로 접어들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러면 조금 있으면 금방 휴가철 끝나면 9월 정기국회가 시작이 되거든요.
예, 예.
그럼 정기국회가 되면은 국정감사가 9월 25일 정도면 다 끝나면은 10월 초부터 2020년 예산국회가 됩니다.
예.
그러면 이때에 내년도 우리 예산이 반영이 돼야 되는데 이 상태로 가면은 또 금년 모양 마찬가지거든요.
네.
근데 요게 중요합니다.
네. 예.
우리 전우들이 저한테 혹 이러더라고요. 또 카톡이나 이런 데서 보면은 카톡방에서 아니 그 중앙에 그 30몇 억 받는데 그걸 더 받으려고 박수천이가 저러냐?
예. 예. 아.
이렇게 했는데 이거는 큰 지금 착각을 일으키는 거예요.
예.
운영자금을 받자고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 전우들의 1차적인 참전 명예수당 이거를 현실화시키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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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에 초점을 맞춥니다, 제가.
그게 8만 원 지난번에 정진호 할 때 8만 원 올렸는데 앞으로는 그 얼마나 올려야 된다는 겁니까?
예, 그거를 이제 이미 제가 여당 중요한 중진들이나 또 야당 이 사람들하고 지금 교감을 했습니다.
네. 네. 예.
교감을 해서 제가 회장이 만약에 된다면은 그 실무적인 거를 구체적으로 강론으로 들어가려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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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우리 전우들은 지금 이걸 이 방송을 들으시면은 바로 알으셔야 됩니다.
예. 예. 아.
참전 명예수당을 현실화시키는 거에 1차적인 관문이기 때문에 이 문제 때문에 지금 예산국회를 대비하는 거죠.
예. 예. 예.
월참 중앙회 운영에 30몇 억 하는데 더 받으려고 그거 하는 건 절대적으로 아니에요.
저 정진호 때는 정진호 때는 뭐 매년 10만 원씩 올려주겠다 하는 뭐 받아내주겠다 하는 그런 약속을 한 적이 있다는데 사실입니까?
예? 예. 그건 착각입니다. 잘못 아시는 거예요. 그거는 뭐 그 사람 개인으로 한 얘기이기 때문에 저는 그건 말바는 못 모르고 그렇게 어슬프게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예. 예, 예, 예,
안 돼요. 예. 그래서 이번에 1년도 넘었고 이제 곧 정상화가 되면은 우리 집행부가 이제 구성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예,
그래서 그거를 위한 그동안에 우리 전우들이 전국에 있는 전우들이 고생도 많이 하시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런 지난 얘기도 하고 또 앞으로의 미래로 준비하면서 그래서 결의를 다지는 그런 대회를 하면서 한역으로는 특별 강연회를 육군사관학교 교장을 지냈던 김충배 중장, 예비역 중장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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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네, 예, 예,
이분을 모시고 특별 강연회를 듣는 그런 순서를 하고자 합니다.
아, 그 저기 월참 정상화를 위한 결의대회, 예, 그랬는데 그 결의를 어떤 결의를 하신다는 겁니까?
예. 여태까지는 그냥 강론적으로 정상화만 하자.
예,
근데 정상화는 한다는 건 어느 사람이 하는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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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인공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날 평소에 제가 존경했던 우리 전우입니다.
예, 예,
육군사관학교를 21기로 졸업하고
예,
파월 당시에 백마부대에서 그 중대장을 하시고 이후에 육군 참모총장을 하시고 또 국방부 장관 하신 김동신 장관을 제가 평소에 그 많이 존경하거든요.
아하. 어이구. 아.
이분한테 제가 그 배워가지고
예, 예.
선배님도 지금 참전 전우 아니십니까?
예.
아, 맞죠. 저도 전우입니다.
예.
이제는 그 공직에서 다 쉬시는 자리에 있으니까는 이제는 전우들을 위해서 그동안의 노하우를 선배님이 저한테 좀 힘을 주시고 그 이런 그 아이디어를 주시면은 제가 앞장서서 이거 뛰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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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날 그 결의대회에 오셔서 좀 좋은 말씀을 해 주십시오.
예.
그랬더니 기꺼이 본인이 가겠다. 이렇게 해서 이루어진 거고 또 이철우 해병대 사령관은 해군사관학교를 23기로 졸업하고 파월 당시에 청룡부대에서 소대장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아하. 예. 네, 네.
예. 그리고 이후에 그분도 승승장구하셔서 해병대 사령관 최고직에 계신 분이었거든요.
예. 예. 아, 그래.
이분도 제 선배가 소개해가지고 선배하고 아주 친구고 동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쾌히 승낙을 하시고 또 이분이 그 김동신 장관이 그 국방부 장관으로 계실 적에 사령관 그 밑에 직계
예. 예. 아하. 음. 예. 해병대 사령관.
부하였거든요.
어.
그 김 장군이 오신다니까 저도 그럼 기꺼이 제가 가서 그 격려사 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일이 이루어진 겁니다.
김충배 육사 교장님하고는 또 어떻게?
이분은 제가 월참 중앙에 있을 적에 그 전임자들이 2012년 제가 그 가기 전에 한번 그 월참 국가유공자 예우 이대로 좋은가 이거에 대해서 그 세미나를 한 적이 있어요, 국회에서.
예, 예. 예. 네. 예. 예, 예.
그런데 제가 보니까는 그렇게 시직을 해가지고는 안 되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국제 포럼을 하자.
예, 예.
그래서 월남 참전 전에 그 참전했던 데가 미국이니까는 미국이 제일 많은 병력을 그 참전시켰으니까는 그럼 월남 참전했던 미군들 중에서 누구를 모셔서 이 국제 세미나를 하자.
아.
저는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예. 아.
그래서 여기여기 수소문 해가지고 한국의 그 한미연합사령관을 지낸 틸러리 사령관이 있습니다.
예.
미 육군 대장 출신이죠.
어. 어.
그분이 예편해가지고 이제 미국에 계신데 그분을 수소문해서 제가 연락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국제 포럼을 하려고 그러니까는 사령관님 오셔서 좀 이 특별 그 발제를 하고 강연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어, 예, 예.
이래서 그분이 기꺼이 오셔서 그때 국제 포럼을 했거든요.
어, 어, 어,
국회에서 헌정기념관에서. 그 당시에 다른 분이 저한테 주최해서 그 발제에 그 좌장을 맡으신 분이 김충배 장군입니다.
어,
그 이 양반은 육사 26기로 졸업해가지고 육군사관학교 교장도 하시고 육군단장을 역임하신 그 육군 중장 출신이거든요, 예비역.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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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얘기했더니 아이고 뭐 박 회장님이 하신다면은 제가 기꺼이 가서 그 제가 그동안에 공부한 거를 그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음, 네.
그래서 그분을 모시게 됐습니다.
어, <laughs> 이게 그 거물들하고 이렇게 교감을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 그 전에는 뭐 국회의원들하고도 뭐 많이 알고 계신다.
예. 예.
뭐 여러 가지 좀 제가 뭐 질문할 게 사실 너무 많아가지고 어떤 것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청와대하고 교감도 많이 깊다.
<laughs> 예. 예.
또 뭐 인간관계도 많이 여러 그간에 대인관계가 많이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하고도 인간 교감도 많고 이런 인간관계 어디서 나오시는 겁니까 도대체?
그 언젠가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예, 예.
제가 그 첫 직장을 새한종합금융 70년대에 대한민국에서 직장인으로서 그 두 번째 가려면 서울 정도 최고 좋은 회사.
네, 예. 네. 새한종금. 예, 예.
예. 거기서 공채 일기로 들어가서 거기서 제가 그 근무하면서 거기서 20년간 근무했죠.
어, 몇 년이나 근무하셨습니까? 어이구, 오래 근무하셨네요. <laughs> 새한종금.
예.
예.
그래서 그때에 그 여의도 국회도 제가 출입을 하고 또 일반 사회 저명 인사들하고도 인간관계도 맺고 또 한국의 그 상장회사, 그 당시에는 70년대는 그 상장회사가 380개였습니다.
예, 예. 아, 음, 음, 음. 아, 네, 예.
근데 제가 관리하는 회사가 350개였습니다.
아,
지금은 한 640개 정도 되는데 상장회사가.
예. 아,
그래서 그때의 사회의 그 각계 그 각층의 그런 그 기업인들 이런 사람들도 그 당시에 그 제가 인간관계를 맺어서 저는 뭐 제 자랑 같습니다만은 전천후 그 인력 관리를 해왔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30년 동안.
아, 그 인력 관리라는 게 사실 뭐 좋은 자리에 있다고 해서 아는 사람 많이 있지만은 그 관리를 계속 유지 관리한다는 게 그거 참 그 어려운 건데 그걸 어떻게 그렇게 유지 관리를 20년, 30년 동안 이렇게 잘 해오셔가지고 지금까지 오셨는지 참 궁금합니다.
예.
그 비법이 있습니까?
저는 이 인과관계라는 게 그 사람 인자가 사람과 이렇게 기대는 거 아닙니까?
예. 네, 지게다리.
이게 둘이 이렇게 서면은 이건 평행선을 하면 이건 안 만나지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만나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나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고 같이 협심해서 둘이 손을 맞잡으면 안 될 일이 없지 않느냐.
아, 아, 예. 네,
그래서 우선 나를 낮추는 하심, 마음을 밑으로 내리는, 나를 치켜 세우는 게 아니라 그런 마음을 가져서 우선 제가 상대방을 배려하고 또 제 능력과 도울 일이 있으면 돕고 그렇게 하면서 저는 여태까지 그 인간관계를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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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이번 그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우리가 그 나이가 평균 나이가 75살이거든요. 우리 전우들이.
네, 그렇죠. 예,
앞으로 3, 4년 내에 우리 현안 문제를 해결 못하면은 우리는 백년하청으로 그냥 흘러갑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그 심각하게 고민을 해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겠다.
네, 예, 예, 예.
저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국회 뭐 의원들을 뭐 300명 중에 250명 안다는 거 아신다는 그건 뭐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뻥 같은데 4월달 정권 교체를 해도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가능하죠.
4월달에 총선 해가지고 어, 예, 예,
아, 그럼요. 왜 그러냐? 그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한국 정치는 양대 산맥이잖아요.
네, 예,
YS 상도동, DJ 동교동, 이 양대 산맥이 40년 전부터 쭉 내려오거든요.
예, 예, 예,
그럼 새로운 계보는 이 여의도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어,
그러니까 아마 안아보게 안철수 같은 사람들이요. 자기 똑똑하고 머리 좋고 돈은 많지만은 안 되잖아요.
예,
왜냐? 한국 정치는 계보 정치니까는.
아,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계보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그 정치 생명이 단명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듯이 저는 그 상도동계나
그 계보, 그 계보에 들어가 계십니까?
그 동교동계에 계보는 들어가 있지 않지만은 그 사람들하고 그 교감을 제가 40년 동안 해왔잖아요.
예. 그럼 국회의원 하셔야죠. 왜 국회의원 지금까지 못 하시지?
뭐 국회의원은 뭐 이제 나이가 70이 넘었는데 무슨 국회의원을 합니까?
<laughs> 아,
후배한테 다 물려줘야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동안에 그 제가 그 쌓아올린 그 인맥을 총동원해서
네, 예.
우리가 지금 앞서도 말씀드렸지만은 3, 4년 내에 우리 현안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80이 넘어서 너무 넘게 되면은 아니 그 당시엔 돈도 필요 없지 않습니까?
음,
80 넘어서 뭘 하겠습니까?
예.
예?
있으나 마나 쓰지도 못하죠.
예. 그래서 이번이 그 중요한, 올해가 중요한 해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청와대하고 교감이 계시다. 또 뭐 비법이 있다. 뭐 이런 말씀을 내가 얼핏 들은 것 같은데 그 비법이나 청와대 교감이나 얘에 대해서 좀 어떻게 좀 전우들이 예, 좀 신뢰가 갈 수 있게끔 좀 설명을 좀 해줄 수 있습니까?
그거는 그 지금은 민감한 사항이잖아요.
네, 예.
그리고 회장 선거가 되고 또 회장이 되면은 그 제가 그동안에 쌓아올린 노하우를 그 실현에 옮기는데 그 활용을 할 것이다.
네, 네. 음, 음, 아, 예, 예,
저는 그렇게 합니다. 그거를 보면은 그냥 헛소리게 하는 게 아니라, 아니 2012년부터 2015년까지 제가 그 중앙에 있으면서 그 행적 있잖아요.
예, 네,
큰 것만 해도 한 10가지 정도 되잖아요.
예,
그건 어느 누구도 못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틸러리 사령관을 국제 포럼을 하자고 그래가지고 모셔온 분도 저 아닙니까?
네, 네,
아니 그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그 물밑 작업을 하고 그 일을 만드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음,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그거를 이미 그 반 이상은 제가 검증이 됐잖아요. 그 정도면.
네,
그래서 이번에 8월 1일 날 우리 그 결의대회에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전우들은 초청장이 없더라도 전우면은 다 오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누구나 다 오십시오. 같이 주의해가지고.
아, 그 당연하죠. 예,
야, 박수천이가 지금 정상화 추진위원회 1년 해가지고 결의대회도 하고 또 앞으로 지가 무슨 꿈이 있는지 모르지만은 거기 가서 한번 우리가 1차적으로 한번 검증을 해보자.
예, 예, 예,
자체 검증을.
예, 예,
이렇게 그런 주위의 전우들하고 권유해서 한번 그날 오셔서 보시면은
예, 예,
그 여담입니다만은 제가 초청장을 몇 분들한테 그냥 보냈는데 그걸 보고 전화, 카톡, 문자 메시지에서 아, 박 회장이 역시 좀 차별화가 되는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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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렇게 문자로 저한테 격려의 말씀도 보내주신 분이 있거든요.
예, 예,
전화로도 그렇고. 그래서 그날 오셔서 우선 검증을 한번 해보시라.
음,
저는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겁니다.
네. 예. 그리고 저기 그 김춘배 육사교장께서 특별 강연을 하신다는데 그건 뭐 내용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뭐 좀 설명해 줄 수 있습니까?
예.
어떤 내용인지.
아직 그 원고가 도착이 안 돼가지고, 예.
아, 아,
그분이 이제 그 나름대로 이제 준비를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다음 기회에 있으면은 제가 또 그분이 말씀하시기 전에 한다고 치더라도 미리 예비하면은 좀 힘이 빠지잖아요.
네, 예, 예. 아, 그렇게 가죠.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그분도 철저하게 이제 그 준비를 하실 겁니다.
네.
하셔서. 예.
그, 제가 부탁하고 싶은 건 김동신 전 국방장관이나 이철우 전 해병사령관, 김충배 전 육사교장에 대한 뭐 프로필이나 사진 뭐 이런 게 있으면 제가 유튜브에 좀 소개를 하고 싶은데 자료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예. 그 사진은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들어오는 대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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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전우들한테 뭐 마지막으로 뭐 좀 부탁하고 싶은 말씀이나 못하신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늘도 전화가 수십 통이 지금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누가 회장이 나온다, 어떻게 한다, 뭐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역으로 박수천이가 누구 회장 하는데 사무총장을 한다, 이런 헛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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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거를 자기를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저를 거기다 끌어들여 가지고 박수천이도 내 휘하에 사무총장을 할 거다, 내가 회장되면, 이런 헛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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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란 작전이고.
예. 그래, 이 사람들이 진짜 정신 나갔구나.
예, 예, 네, 네,
예? 나는 그런 사실이 없고, 흔히 합종연횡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니, 합종연횡을 왜 하냐?
음,
제가 지렛대를 쓰는 거는 자기 힘이 없을 적에 지렛대를 쓰잖아요.
예, 그렇죠.
내가 힘이 있는데 왜 합종연횡을 하냐 이거요. 내 능력으로 했지.
예,
돈은 왜 쓰냐 이거요.
예,
자기 힘이 약하니까는, 실력이 약하니까 돈으로 그걸 바꾸자는 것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예,
여기에 우리 전우들이 말려들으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예? 임시 먹기는 꽃감이 달다고 돈 몇 푼 받아가지고 그거를 역사적으로 32만 전우한테 그 큰 죄를 짓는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되죠.
예, 예. 아, 그렇죠.
예, 그리고 돈 뿌리는 사람도 앞으로는 그런 사람들은
예. 그런 사람들은 절대 돼서 안 되잖아요.
역사에,
그게 그렇게 하면 또 정진호 시대, 우용락 시대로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예.
그럼 지금 그 시대로 다시 돌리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 아니에요, 또.
예.
그럼 그 차별화가 안 되잖아요. 그럼 새로운 인물, 새로운 그 개념을 가지고 전우들을 위하고, 전우들을 저기 위해서 일하는 그런, 그리고 개인 사심을 버리고 공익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지도자가 나타나야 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6명, 제가 엊그제 그 유튜브에도 올렸지만은 6명 중에서 4명은 그 시대 사람이고 2명은 제가 그 차별화가 된 사람이 아니냐 이렇게 했는데, 거기에 박수천 회장님 들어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저는 바빠서 아직 그 유튜브를 확인을 못했거든요.
<laughs> 아, 제가 그런 거 올린 거 있는데 아직 못 보셨군요. 한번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 말씀.
그래서 여러분 지금 오늘 제가 국회에서도 누가 어느 의원이 점심이나 하시죠 선배님. 그래서 그 점심 먹고 오는데 진짜 엄청나게 덥더라고요.
예.
지금 이 덥고, 예, 복중에 삼복더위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너무 무리들 하시지 마시고 뭐니 뭐니 해도 건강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지금 복중이니까. 예. 예, 예, 예. 네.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나이 먹어도.
우리가 무슨 돈이 필요하습니까?
그렇습니다.
아니 한국의 최고 재벌하는 이모 회장은 돈이 있으면 뭐합니까?
예. 그렇죠. 예.
진짜 글자 그대로 식물인간인데. 그래서 우리 전우님들
네.
정상화가 돼가지고 진짜 국가에서 월남 참전자 국가유공자들을 제대로 예우받을 수 있도록 그때까지 건강하게 아주 섭생 잘하시고 그러시기를 저는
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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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라겠습니다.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